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사람은 실수합니다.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 또한도 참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수할 수 있죠. 그러나 반복된 실수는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계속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서 한다면 그 실수는 내 습관이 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실수가 나의 삶의 습관이 된다면 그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약속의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멋지게 순종하죠. 그리고 그 약속의 땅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약속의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참지 못할 만큼의 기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굽 땅으로 잠시 피신을 합니다. 그곳에 갔을 때에 아브라함이 걱정한 것이 있습니다. 자기 아내 사래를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자기의 목숨을 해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너무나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애굽 왕에게 자기의 아내를 무엇이라고 소개합니까? 누이라고 소개를 하죠. 이것이 큰 실수였습니다. 결국 이 애굽 왕은 사라를 아내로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건적인 은혜로 인하여 그 사실을 막게 되고 그 행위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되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 이 아브라함은 큰 실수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이 실수를 두 번 다시 반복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애굽에서 했던 실수를 똑같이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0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랄 땅에 지내고 있을 그때에 아브라함은 또 사라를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내 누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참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바뀌기 위해선 유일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계속해서 실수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강권적인 역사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3절 말씀에 보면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사고치고 있고요, 실수하고 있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수습하고 있는 이 모습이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아브라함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실수하고 있더라도 그래, 그럴 수 있지, 이번까지야, 이번까지야 하면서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보호하고 책임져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이 모습을 보면서 참 하나님 앞에 감동받았습니다. 나의 연약함, 우리들의 연약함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거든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반복적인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들에게 새 힘이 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축복의 하나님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우리의 실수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계속해서 줄여 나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요, 끝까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11절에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 내 아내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변명일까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나를 죽이면 어떻게 할까 두려웠다. 그리고 실제로 내 아내는 누이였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자체가 어찌 보면 비겁한 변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우리는 실수해도요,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 연약함과 내 부족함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인정하는 순간 나는 그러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들의 부족함, 우리들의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내어 맡기고 하나님만이 내 삶의 소망이고 하나님만이 내 힘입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하나님의 나의 삶에 힘이 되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더 듣기 좋은 일입니다. 때로는 자녀들이 아빠 도와줘, 엄마 도와줘 하는 그 이야기가 여러분 좋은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43편 5절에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속에서 염려하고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수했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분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소망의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나의 연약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변화시키시고 바꾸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시고 능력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만을 붙들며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주님의 능력으로 채우십시오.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들의 삶이 채워진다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연약함들을 변화시켜서 오로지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 안에서 바르게 살아가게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바꾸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연약함 가운데 속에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들에게 새 힘이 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소망되시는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연약함과 우리들의 부족함은 언제나 반복되는 실수로 가져오지만, 그러나 그런 반복되는 실수 가운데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새 힘이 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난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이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함께 걷는 이 길에.